내가 rock step 할 때도 보이시죠? 니백, 니백. 오금을 당겨야지만 내 다리가 활시위처럼 당겨지면서 정확한 rock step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Rock and 안녕하세요. 댄서킴TV의 대한민국 라틴 프로 김기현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응? 요즘에는 뭐 30대 같은 경우는 20대처럼 보이고 40대 같은 경우는 30대, 거의 10년씩 젊어졌죠? 내 건강을 위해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먹는 거는 요즘 건강식품이 워낙 많이 나와가지고 그건 기본이고요. 운동, 뭐 요가, 필라테스, 저희 dance, 뭐 헬스, 골프 등 너무나 많은 나의 건강을 관리하는 그런 운동들이 있는데요. 근데 또 안 하시는 분들은 또 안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이 건강이란 것은 나빠졌을 때 챙기려면요, 오히려 늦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빠지기 전에 내가 뭐 일을 하고 나서 힘들고 피곤하더라도 꼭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운동 하나씩은 꼭 하셨으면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물론 이렇게 댄스 스포츠를 배우시면 너무나 좋고요. 깨알 홍보. 댄스 스포츠는 음악도 있고 친구도 있고 사교 모임, 그러니까 이 춤을 추면서 사람들도 만나면서 모임도 할 수 있고, 일단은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성이 만나니까 조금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laughs> 댄스 스포츠도 굉장히 좋은 매력이 있으니 댄스 스포츠에 관심이 있으시면 꼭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의 장점, 제일 중요한 장점 중 하나가 몸을 바르게 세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굉장히 특히 업무 보시는 분들이 너무 꾸부정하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댄스 스포츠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야? 보이시죠? 나의 숨어있는 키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춤을 배우시면요. 자, 오늘은요, 무엇을 할 거냐면요, 보통 룸바, 차차차, 어떻게 보면 자이브에도 들어있을 수도 있는 춤을 추면서 아주 필요한 요소 중 하나인 것을 설명하려고 그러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니백이란 거를 설명해 드리려고요. Knee back. Knee back이 뭘까요? Knee가 뭐죠? 영어잖아요, 다. 무릎이란 뜻이잖아요. Knee, 무릎을 뒤로 간다. 니백? 이거 knee back이라 불러요. <laughs> 굉장히 많은 곳에 이 knee back이 쓰이고 있어요. 뭐 차차차 basic과 룸바 basic에는 거의 다 쓰이고 있고요. 그렇죠? 자이브, rock step 할 때도 knee back이 쓰이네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 knee back을 모르시는 분들이 제가 보니까 많더라고요. 자, 이 knee back에 대해서 많이 설명하는 그렇게 그 영상이 또 많지가 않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Knee back. 자, 일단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rumba walk, 차차차 walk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걸을 때 그냥 발끝부터 걸으세요 해서 발끝 바퀴 걷잖아요. 이때 무릎이 안 펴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자, 이거는 제 개인적인 노하우를 알려드린 거니까 선생님마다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knee back을 쓰시면 좋아요. 자, walk을 할 때 이 발끝이 닿는 순간이 있잖아요. 이때 이거 잠깐만요. 제 못생겼지만 다리를 살짝 보여드리면은 야, 이 무릎 뒤쪽 여기를 오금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발끝이 닿을 때 돼요. 오금을 순간적으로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하면 느낌으로 발바닥에 체중을 실어보세요. 닿는 순간 내 오금을 뒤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야! 보이세요? 뭐야? 못생겼나? <laughs> 아무튼 이거를 knee back이라 그래요. 근데 walk을 하실 때 이 무릎을 처음에 뒤로 당기는 걸 안 하면 이렇게 구부정하게 walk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은 knee back을 하셔서 무릎이 펴진 라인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옆에서 한번 보세요. 예. 얘가 제가 추하니까 한쪽 다리만 살짝 걷어서 해볼게요. 못생겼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야! 무릎 폈죠? 야야야야야야 왔습니다. 자, 놓는 순간 오금을 뒤로 당긴다. 이거 knee back이라 그런다. 당기면서 서는 거예요, 바닥에. 그러면은 무릎이 어때요? 구부러지지 않고 한 번에 쫙 펴지면서 바닥에 쓸 수 있죠. 이 동작을, 이 knee back을 모든 곳에서 하셔야 돼요. 특히 차차, 룸바 같은 경우는요. Basic movement 할 때도 똑같아요. 1, 2, 3 옆으로 갈 때도 그냥 이렇게 내려놓는 게 아니라 순간 내려놓으면서 오금이 뒤로 당겨서 니백을 하시면서 쓰셔야 돼요. 체크를 할 때도 똑같고요. 요거는 제가 추하니까 안 보여드릴게요. 왼다리는. <laughs> 자, 여기도 어떻게 내려놓는 순간 오금을 뒤로 당기면서 니백 체크 똑같아요. 내가 뒤로 갈 때도 꾸부정하게 가는 게 아니라 가면서 오금을 뒤로 당기면서 knee back. 야? 무릎이 그럼 쫙 저절로 펴지죠. 왼쪽으로 갈 때도 내려놓는 순간 그냥 내려놓지 마시고 오금을 뒤로 당겨서 knee back. 뒤로 갈 때도 똑같이 knee back. 이런 식으로 니백 이걸 쓰시면요, 체중이 훨씬 더 잘 실려요. 차차차를 볼까요? Walk, walk, rock step을 한번 해볼게요. 1, 2, 3, 4 and 1 할 때 knee back. 여기도 똑같아요. 오금이 당겨서 차, 차 내려놓죠. 이때도 knee back 1 and knee back, knee back, 차, knee back, 차. 여기는 knee back이 없죠. 왜냐면 무릎이 둘 다 들리니까. 1 할 때도 knee back. 여기서도 knee back이 들어가요. 이 동작을 하셔야지만 어느 정도 체중이 더 잘 실린다. 이 상태? 체중 실리나? 실리긴 실리는데 뒤꿈치까지는 다 정확히 안 실리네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jive rock step 있잖아요. Jive rock step에서도요, 보면요, 음악이 빠르다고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Knee back까지 다 안 하고 뒤꿈치 안 내려놓고 rock step 하기. Rock and quick, 아 quick, quick, 아 quick, rock and 이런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신사분들도 rock step 할 때 rock and 보이세요? 뒤꿈치 안 내려놓고 이거는 뭐예요? 내가 체중을 가지 않고 얍 그냥 다리만 왔다 갔다 한 거예요. Rock step 할 때 이 체중이 정확하게 뒷발에 실렸다가 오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때도 아이고, 오른다리를 보여드리자. 내가 rock step 할 때도 보이시죠? Knee back, knee back. 오금을 당겨야지만 내 다리가 활시위처럼 당겨지면서 정확한 rock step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Rock and quick, 아, quick, 이야, 아시겠죠?
여러분이 이거 말고도 이 니백이 들어가는 거는, <laughs> 니백이 들어가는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이 춤을 추면서 필요한, knee back이 필요한 곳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Knee back이란 게. 자세히 내릴게요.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뭘 하라? Knee back을 한번 해봐라. 야! 오금이 뒤로 당기는 동작, 모든 특히 차차 룸바 동작에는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이브의 rock step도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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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